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야한 걸 봐도 남자의 이것은 안 커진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예쁜 여자나 멋진 남자를 봤을 때 나도 모르게 눈이 휘둥그레진 적 있죠? 이렇게요. TV에서 야한 사진이나 영상을 보는 장면에서도 이런 표정이 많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눈은 정말로 예쁘고 멋진 사람을 볼 때마다, 야한 걸 봤을 때마다 진짜 커지는 걸까요? 켄트 대학의 연구진이 남녀의 동공 반응을 직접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했어요. 연구진은 먼저 인터넷에서 남녀 사진을 모아 각각 세 가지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옷을 입은 사진, 두 번째는 주요 부위를 블러 처리한 사진, 세 번째는 완전히 벗은 사진, 이렇게 세 가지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사진들을 실험 참가자들 52명에게 보여주고 사진 속 이성에게 성적으로 얼마나 끌리는지 평가하게 했습니다. 동시에 연구진은 그들이 사진을 볼 때 동공이 얼마나 커지는지도 몰래 측정했어요. 실험 결과 예상대로 참가자들은 옷을 입은 이성보다는 완전히 벗은 이성에게 더 자극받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이성이 옷을 입고 있든 일부만 가리든 완전히 벗든 동공 크기에는 큰 차이가 없었어요. 참 이상하죠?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연구진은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요. 우리 몸이 나체 사진처럼 노골적이고 야한 자극에만 흥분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코 그렇지도 않습니다. 매력적인 이성을 보기만 해도 야한 사진을 볼 때와 똑같이 동공이 커져요. 동공의 이런 반응은 잘생기고 예쁜 사람에게도 우리 몸이 충분히 동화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옷을 입든 벗었든 매력적인 이성의 모습은 그 자체로 엄청난 자극이니까요. 혹시 지금 바라보기만 해도, 우연히 마주치기만 해도 당신의 동공을 휘둥그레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나요? 방금 누군가가 떠올랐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얼마나 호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신감 대 지나친 자신감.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감 있는 이성을 매력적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나친 자신감은 어떨까요? 지나친 자신감이란 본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으로 과도하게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걸 말해요. 쉽게 말하면 허세죠. 자신감이 높은 사람이 매력적이라면 허세를 통해 자신감을 뻥튀기 할수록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퀸즐랜드 대학의 심리학과의 숀 머피 교수는 556명의 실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지나친 자신감과 매력에 대한 재밌는 실험을 진행했어요. 머피 교수는 먼저 실험 참가자들의 허세를 측정했죠. 이걸 대체 어떻게 측정하냐고요? 간단해요. 머피 교수는 참가자들에게 상식 퀴즈 25문항을 풀게 한 다음 자신이 전체 참가자 중에 몇 등일 것 같은지 물어봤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생각하는 등수와 실제 등수 사이의 간극을 허세라고 정의했죠. 자신이 실제보다 훨씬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지나치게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허세가 많은 사람은 80등은 하겠죠 라고 말했지만 실제 등수는 500등이었어요. 그 다음 머피 교수는 참가자들에게 미팅을 위한 소개 프로필을 작성하도록 한 후 온라인 미팅 게임에 참여시켰어요. 다른 동성 및 이성 참가자들의 프로필을 보면서 어떤 이성에게 말을 걸지 결정하는 게임이었죠. 과연 지나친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미팅에서 어떤 성적을 거뒀을까요? 허세와 매력 사이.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지나친 자신감을 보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비해 25%나 더 높은 미팅 성공률을 보였거든요. 어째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왜 허세 있는 사람들이 더 매력적이었던 걸까요? 머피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결과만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나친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매력적이었던 건 아니었어요. 물론 아무리 허세라도 자신감이 넘쳐 보이는 효과는 있었습니다. 이건 매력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문제는 지나친 자신감이 거만하게 보이게 만드는 부작용도 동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효과가 서로를 상쇄시키며 결과적으로 매력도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근거 있는 자신감은 매력적이지만 근거 없는 자신감은 그렇지 않은 거죠. 아니, 그런데 왜 허세 있는 사람들의 미팅 성공률이 올라간 걸까요? 여기에는 예상치 못한 두 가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경쟁자를 내쫓는 효과. 미팅과 같이 여러 사람들이 이성을 두고 경쟁하는 상황에서는 개인의 매력도뿐만 아니라 경쟁이 얼마나 심한지도 성공률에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같은 이성을 두고 허세 있는 사람과 경쟁하기를 꺼려했어요. 앞서 한 미팅을 살펴보면 사람들은 관심 있는 사람이 허세 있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잘 끼어들지 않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약간의 허세가 경쟁자들의 길을 꺾어서 경쟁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 두 번째, 전투력 상승 효과. 이성을 두고 경쟁하는 상황에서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거죠. 지나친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미팅 게임에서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있든 말든 과감하게 접근했어요. 그렇게 남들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성에게 다가갔기 때문에 허세 있는 삶은 성공 확률이 높았던 거예요. 무식해서 용감한 거긴 하지만 용감해야 연애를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아주 약간의 허세. 사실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허세가 안 좋은 전략일 수 있어요. 정말 허세를 자연스럽게 잘 떠는 프로 허세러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오히려 반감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미팅이나 동아리, 과 모임 등 여러 명의 사람들이 암묵적인 경쟁을 하는 상황이라면 아주 약간의 허세를 가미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같은 이성을 두고 여러 사람과 경쟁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경쟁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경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호감을 표현하는지가 성공 확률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자신의 매력을 살짝 포장하는 정도라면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이성에게 다가가고 잠재적 경쟁자를 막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야한 걸 봐도 남자의 이것은 안 커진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